공포의 구일이. 이게 사실 우리는 한 명 더 있어야 되죠. 여기에 홍창기가 들어가 있으면 그건 진짜 호러다. 오스틴 오면 팔구일이삼? 왜 맹구, 맹구도 잘하잖아. 팔구일이삼사. 문보경 살아나면 팔구일이삼사오. 박동원 날씨 좀 서늘해지면 팔구일이삼사오육. 박관우가 지금 팔구일이삼사오육칠. 오지환이 안되겠다. 근데 그렇지, 토템이지. 맞아. 승리의 토템 있어야지. 커브를 치네.
선택했어요. 이 타구도
와, 드디어 깨져버린 아홉수 김현수 십육 시즌 연속 백안타 대기록을 세웁니다. 케이비오 역대 세 번째 기록. 음, 올 시즌 이 할 사, 사 할인데요. 배정대가 또 엘지전만 또 잘 칠 것 같은 불길한 기분, 기분이 든다.
원투입니다. 배정대 잘 맞췄습니다.
아이, 역시 이 배정대 봐라 이거.
배정대 타구는 좌측 안타.
더럽게 못하는데 엘지전만 치네.
케이티비전은 두 번째 안타. 배정대가 첫 타석에서 만들어
이게 바로 섬섬단의 반대가 되는 놈들이죠.
지체가 됐어요.
땅볼 또 따블인데 이거 아이 지환이가 아 저걸 저렇냐.
맞습니다. 유격 정면 가는 이 구부터 갑니다. 일 루 원바운드 성공. 일 루는 세이프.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선수들이. 음. 아웃.
어, 아웃이네.
야, 역시 손주영의 명품 견제 오늘도 나왔습니다.
계산이
잘해 견제를.
이 회는 병살타도 있었고 앞선 이닝
아, 초구를 이걸 또, 야 진짜 왜 이래 신민재.
좌중간
장타력까지 겸비해버렸어. 와, 그저 신 민재. 코스가 일단 좋았고 잘 쳤어요. 우디르 신민재.
어떤 멋진
그리고 문땅볼의 시그니처로 선취점 가져옵니다.
신민재를 불러주었습니다. 문성주의 타점
역시 문땅볼이야. 필요할 때 짱볼을 쳐야지 뭐. 됐어. 근데 응원가를 끝까지 듣긴 좀 그래. 견제사로 장준호를 잡아내면서 이닝이 끝나서 황재균을 다시 만났습니다.
높은 볼을 컨택했습니다.
아, 이거 득점권에 보내주냐 안현민.
빠져나간 타구는 장타 코스로 가장 먼 곳으로 흘러나간 타구. 이 타구를 바라보면서 황재균은 이 루에 이 루에 도착했습니다.
어, 진짜 대로 나오네?
투사 상황은 아니에요.
아니었고 이 땅 삼 루에 늦었는데, 아 근데
전환했습니다. 때렸고요. 어, 늦었어요. 자, 지금 비디오 체크를 해야 되는데 예.
아웃이라고 하는데, 근데 신민재가 바로 던졌어야 돼요. 어, 심지어 베이스에 손이 안, 아웃이잖아 임마.
떨어졌다 이거죠. 그렇군요. 요
삼 루시 뭐야 이거.
판독 결과는
아웃이지 임마.
커브를 낮게 던질려나?
거르고. 네네.
빠른 볼로 갔는데 이게 뭡니까?
때렸습니다. 마운드를 넘고 지나간 타구.
병살이 나오는데요.
그러나 이 루 베이스 맞고 일 루까지. 이번에도 병살타.
신민재 원맨 더블 플레이. 오늘 신지배야. 야, 잘, 잘 밀었다.
우중간 쪽 구본혁이 오늘도
우중간 또 갈라요. 와, 이놈들 우리 멸치들 오늘. 야, 이 국물 멸치. 어? 이거 멸치 볶음용이 아니에요. 국물 우러납니다 이거. 자, 과감하게 때린 타구가 중견수 키를 넘겨야 되는데 노파워네요. 아이, 잘로 참 오늘도.
허경민 삼 루간 막아놓고 일 루.
자, 유격수가 너무 아깝다.
허경민의
너무 깊었다. 그러니까 이게 또 다음에 케이티전 할 때 또 배정대 나오면 그때 일할 때도 있고 이럴 거야 아마.
원투 때렸어요.
복판 에?
이 타구를 막아놓고 글러브 토스 거쳐 일 루.
에?
또 하나의 병살타.
민재 트윈스! 그리고 손주영은 리그 병살타유도 일 위로 올라섭니다. 단독 일 위.
칠 구 타격 먹힌 타구입니다.
높이 문제가 오 박관우!
애매할 수 있는 이 타구를 이 타구를 잡아
관공 수비 요정이 되셨어. 야, 또 재수없는 안타 맞고 꼬일 뻔했는데 아박관우가 볼넷과 삼진. 안타 하나 쳐야지. 그래, 오지환부터 시작되지 원래.
예.
어머, 진짜?
아, 보수인데요. 좌중간 쪽 타구를 날려보내면서
시동 걸렸다. 승리 토템 비기닝의 시작 오지환부터.
오지환입니다. 오늘 본인
야, 근데 세 타석 이거 아무한테나 주는 거 아니다. 세 타석
오 라운드 지명받고 엘지
보여줘야죠. 박관우 타구 넘어갑니다. 투런.
도망가는 투런
아, 무적엘지 박관우 날려버렸다. 또 투런. 무적엘지 박관우.
열 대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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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학장군 별풍.
대선수의 기운이 보인다. 보인다.
라라라라라 장군 별풍선 오십육 개 미친 관우.
아박관우! 미쳤지. 미쳤어. 이런 게 물건이지. 아니, 우리 관우 사진을 띄워놓고 방송을 해야겠어 아예. 어, 관우 사진을 내리지 말아야 되겠어. 아, 관공! 오늘은 크게 오셨어 관공! 이천 선수들이 일 군에서 보여줘야 되는 모습이에요. 적은 기회에 임팩트. 안 쓸 수가 없잖아 이러면. 그래서 세 타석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. 세 타석을. 오늘 박관우 세 번째 타석에 치잖아.
됐어.
투수에서
아, 뭐.
삼루수 구본혁이 잡고 원아웃.
일단 내야에 타구가 갔을 때 제일 편안한 건 지금 구본혁 쪽이죠. 아, 이거 봐.
그러나 그 힘을 오히려 안영민이 눌러냈습니다.
유리하게 잡아놓고 또 한복판에 들어갔잖아.
우전안타.
지금 이주원 포수도 강하게 던져라 손동작을 해줬고.
이런다니까, 주영이. 이제 팔십구라 힘 떨어질 때는 아닌데, 아니 뭐 날씨가 더워서. 자, 여기 또 원볼 투 스트라이크예요.
바깥쪽을 요구합니다. 바깥쪽 배트 끝쪽에 있는 타구 받고 그리고 바로 원바운드 넘어가는 안영민.
야야야! 야, 이걸 또 한다고!
자, 그대로 몰고 갑니다.
사병살!
이미 타자전 아웃.
야!
손동현 이렇게 더블 아웃입니다.
민재야, 교통사고 났다 지금. 민재야! 고릴라에 그냥 부딪히면 어떡해. 전치 사 주 나올 뻔했네. 아니 이거 손주영 미친 거냐? 분명히 신민재가 달려가서 박았는데 신민재가 밀려나. 진짜 마티즈가 덤프트럭을 박은 것처럼. 오, 이강철 감독은 빡세게 가네요.
박해민과 손동현. 팔구 멈춰 결국 볼넷을 허용하고 마는 손동현.
걸어나갑니다, 박해민! 삼 루 타죠.
가요. 이 루에서 송구.
바로 갔고, 아, 세이프.
이번에는 이번에는 세이프입니다.
와, 이번에 인생 송구했네, 그래도. 어, 이 루타라니까. 여기까지는 확정이야. 근데 삼 루 도루는 좀 어렵겠다. 민재야, 땡겨치면 돼.
통산 다섯 번째 도루왕을 노리고 있는 박해민. 번트 냈습니다. 잘 떨궈주면서
번트를 이 최고의 타, 아, 내 안타, 내 안타! 내 안타! 그냥 야구의 신!
까지 타선 구일이.
뭘 해도 되는 야구의 신!
관우 종합감정 별풍선 네 개 대수작 성공.
아, 나는 이젠 신민재가 이렇게 희생번트 하는 건 너무 아깝다. 근데 그 희생번트마저 안타로 만들어내는 그는 야구의 신! 신민재! 자, 여기는 상대가 지금 몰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덤벼줄 필요가 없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지금 염경엽 감독 하고 싶은 거 많겠지.
자, 가네요.
이거 봐. 아!
엎친 데 덮친 것.
염경엽 행복사!
가장 보고 싶지 않은 장면이 결국 나오고 말았습니다. 엘지는 이렇게 한 점.
근데 이걸 진짜 가만히 안 있는다, 염경엽 감독. 완전 걸렸어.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였다니까. 이걸 할 것 같아서 내가 계속 이닝 투수 바뀔 때부터 얘기한 건데 찬물 끼얹을 뻔했잖아요. 전용주가 악송구를 안 했으면.
예.
아, 됐어. 아, 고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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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구.
멀리 갑니다. 쫓아가는 이 타구를 로하스. 주자 태그.
공포의 구일이가 만들어낸 두 점의 추가점. 아, 야구 잘한다. 그래, 웃어라. 식빵식빵 하지 말고 차라리.
원 두 낮은 볼 컨택 일, 이간을 끝냈습니다.
변화구만 친다니까 직구를 못 쳐요.
지금까지 삼진만을 이어오던 문보경이 이 경기 속에서 안타를 시도합니다.
하루에 한 번 좌. 오늘도 안타 한 개. 그냥 하루에 한 번. 사 년 연속 백 안타. 오늘 연속 백 안타 기록이 두 개째 나왔습니다. 문보경도 구십구 안타에서 아홉 수를 깨고. 빠른 볼의 힘이 좋으니까 빠른 볼 위주로.
안치영 깊은 타구입니다.
아,
삼 루간을 아주 절묘하게 빠져나가는 타구입니다.
여기서는 변화구가 하나 필요할 텐데요.
선언하지 않지만 다소 아쉬웠는데요.
직선타인 줄 알았지?
삼루수 잡고 떨어졌지만
오병!
오, 지금 주자가
오병살! 오병살! 노, 야, 원바운드야, 치영아. 고인학구 아니에요, 이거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황재균 찍겠습니다.
됐어!
높게 뜬 마스크를 벗어 던졌습니다.
주원이! 오 대 영의 완성!
어제 이어서 오늘도
이영봉승으로 다시 연승! 아니, 이게 왜 야구가 잘 되는데? 상대가 못하는 거 아닐까? 우리는 그냥 그대로인데? 근데 오늘은 확실히 그게 맞습니다. 예. 오병살에, 주루사에, 견제사에, 악송구에, 이건 사실 KT 위즈의 자멸이죠, 오늘 경기는. 음. 하지만 그 와중에도 빛나는 선수는 있었다. 후반기, 와, 이 칠월달 엄청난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 손주영이 팔십삼 구만으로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를 보여주면서 내일 있을 칠월 엠브이피 투표에 강력한 경쟁자가 되었다. 누구의? 신민재.